네, 이번엔 세금 문제로 고민하고 계시는 시청자분들의 사연을 모아 모아서 절세 꿀팁을 전해드리는 SOS 절세 해결 순서입니다. 오늘은 5년 전 멀리 미국으로 가신 후 살고 계시다가 한국에 사놓은 아파트가 가격이 올라서 양도세가 걱정된다고 고민을 보내주신 우리 시청자님의 사연을 재구성해봤습니다. 5년 전 사업차 미국으로 건너간 나절세 씨. 밤낮 없이 사업에만 매진해 이름만 대면 알 정도로 자리를 잘 잡았는데요. 부모님도 돌아가시고 지금은 가족들도 미국에서 살고 있어 15년 전 구입한 아파트를 팔 생각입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양도세가 대폭 인상된다는 기사를 본 나절세 씨는 고민에 빠졌습니다. 내가 갖고 있는 아파트 가격도 몇 배나 올랐는데 양도소득세가 많이 나오면 어쩌지? 세무사님, 해외에 거주 중인 나절세 씨가 아파트를 양도할 경우 어떤 점을 고려해야 할까요? 나절세 씨의 절세 고민 좀 해결해 주세요. 네, 사업 때문에 오랫동안 미국에 살고 계시고 한국에서 소유하고 계신 15년 된 아파트 가격이 많이 올라서 이번에 양도를 할까 고민 중이신 나절세 씨의 사연을 들어봤습니다. 오랫동안 보유를 하셨으니까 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세무사님 어떤가요?
네. 이렇게 지금 요즘 같은 경우는 워낙에 외국에서 사시는 분들도 많고 영주권자나 시민권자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. 근데 양도세라는 측면에서 보면은 국적을 대상으로 나누는 게 아니라 거주자인지 비거주자인지를 기준으로 양도세 혜택을 주고 있어요.
네.
우리가 아시다시피 1세대 1주택 같은 경우에는 요건을 충족을 하면은 9억 원까지는 세금을 안 내고 그걸 넘는 시점에서 이제 세율을 적용을 하고 또 이제 1세대 1주택 같은 경우에는 오래 보유하면 최대 80%까지 세제 혜택을 주고 있잖아요.
네. 네.
그런데 이제 지금 나절세 씨 같은 경우는 비거주자이세요.
네.
비거주자는 이런 혜택을 적용을 받지 못하십니다. 그렇기 때문에 9억 비과세가 아니라 전체 차익에 대해서 양도세를 내셔야 되고요.
네.
오래 보유하셨다고 하더라도 1세대 1주택을 갖고 있으셨으면은 최대 80%까지 혜택을 보셨을 텐데 지금은 비거주자이시기 때문에 15년 이상 갖고 계시면은 30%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적용받을 수 있으세요.
네.
그래서 이 정도 혜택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 거주자와 비거주자는 다르다. 그리고 비거주자이신 분들은 국내에 아무래도 거주하는 집이 없다 보니까 사업장 소재지가 없으실 거예요. 그래서 주택 소유지인 관할 지역, 관할 그 세무서라든지 이런 데에 신고를 하고 세금을 납부하시게 되면은 이제 세금의 의무를 다하는 걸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